형, 형광등이 나갔습니다. 우리 큰애들 보이지도 않아요. 이제 형광등이 나갔어요. 이렇게 형광등이 나가갖고 형광등을 갈기보다는 이렇게 원터치로 형광등 대용으로 나온 안정기 필요 없는 전기 이백이십 연결만 하면은 되는 원터치로 되는 엘이디 등 자석이에요. 삼십 와트짜리입니다. 등을 달아줘야 얘네들도 보이겠죠. 깜깜한 형광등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형광등을 안 달고 엘이디 등으로. 자, 일단 여기를 깎아내고 여기 있는 전기선, 전기선을 연결을 해서 여기다가 고정을 시킬 겁니다. 뚜껑에다. 이렇게 뭐 안전기가 있으면 복잡한데 초간단 안전기 있는 선은 다 잘라갖고 마감 처리해 놓고 그냥 내비두고 그냥 요거만 벗겨내고 벗겨내 있는 거 요걸로 그냥 꽂으면은 다 됩니다. 간단하게. 이백이십 전원은 플러스 마이너스 없기 때문에 아무 색이나 연결해 갖고 이렇게 딱 키면은 기가 막히게 형광등 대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안전기도 필요 없고 그냥 있던 선 그냥 잘라 갖고 연결만 그냥 딱 시키면은 요렇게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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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쉽게 끝났죠.